크라운이고 이것도 지금 없어서 못 사는 차인데 캠리보다 이 크라운 하시는 거는 아무래도 캠리가 옵션이 더 빵빵해서 좋지만 크라운이 실내 디자인도 훨씬 더 고급스럽고 가죽 디자인이고 퀄리티가 더 좋고요. 승차감이라든가 이제 주행 느낌이라든가 실내 적응성이 거의 뭐 알파드처럼 편안하기 때문에 이 크라운 하시는 겁니다. 아무래도 좀 캠리보다 이 크라운이 더 편안하거든요. 캠리는 좀 딱딱한 데 반해서 크라운은 많이 편안하게 좀 특징입니다. 이건 이제 블랙에 브라운 인테리어고 all white 인테리어가 있는데 all white 인테리어는 시트벨트도 흰색이고 루프도 흰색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거의 알파드보다 굉장히 더 훨씬 더 고급스럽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흰색 시트가. 게다가 또 사륜구동이기도 하고. 연비가 17.2km 나오고요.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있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고 2열 legroom도 이제 캠리보다 더 넓은 게 좀 크라운의 특징입니다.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 테니까요. 크라운도 좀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